안녕하세요. 길냥입니다. 오늘은 이공사공 강서도시기본계획 세 번째 편, 마지막 편으로 화곡동 얘기를 하겠습니다. 강서구 문서에 이렇게 과제가 나와 있는데 원도심 활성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가 화곡동을 말하는 거예요. 화곡지구 중심 위계 상향 높이겠다. 원도심 기반시설을 확충하겠다. 원도심 상업지역을 활성화하겠다. 원래 강서구의 중심은 화곡동이었어요. 이미 한자에서 드러나요. 화곡 벼화자, 계곡 곡자. 벼농사 잘 되는 곳. 옛날 농사 짓던 시절에 벼농사 잘 되는 곳이 좋은 동네죠. 마곡은 마나 키우던 동네. 화곡동이 천구백육십 년대 말에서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연예인 사는 동네라는 별명까지 있었을 정도예요. 왜냐하면 그때 그 신식주택, 그 단독주택이 화곡동에 들어서 가지고 연예인이 실제로 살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름 부자 동네 이미지였어요, 화곡동이. 근데 지금은 뭐 <laughs> 빌라촌, 다가구촌 그러면서 전세 사기 뭐 이런 아우 이미지가 완전히 이제 구겨져 버렸죠. 그래서 김태우 강서구청장이 지난 지방선거 때 화곡이 마곡된다 이 구호를 내세웠고, 이게 이 양반 당선에 상당히 큰 역할을 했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곡은 쑥쑥 크고 뭐 서울 시내의 대표적인 업무단지로 성장하고 있는데 화곡은 빌라촌 다가구촌이니까 이 화곡동 주민들이 속이 많이 상해 있어요. 강서구 인구가 오십육만으로 서울 시내 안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거든요. 송파구 다음이에요. 근데 이 강서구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량이 화곡동에 살고 있습니다. 화곡이 마곡이 된다. 화곡이 마곡이 돼야 한다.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올바른 방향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꼭 그렇게 돼야 하고, 한데 문제는 이 동영상 후반부에 자세히 설명을 할 텐데, 화곡동의 근본적인 문제 혹은 한계가 유휴부지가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사진 있죠? 이게 옛날 마곡지구 개발 전의 마곡지구 모습이 논밭, 유휴부지잖아요. 요게 백만 평 넘게 있었기 때문에 마곡은 제대로 개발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현재 화곡동은 빌라촌, 다가구촌이잖아요. 유휴부지가 사실상 전혀 없어요, 화곡동에는.
그러면 이 빌라촌 다가구촌을 대체 어떻게 재개발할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둔촌주공 사태 보셨죠? 이 빌라촌 다가구촌 재개발이라고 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가, 그 김태우 구청장의 화곡이 마곡된다, 이건 올바른 방향이에요. 그리고 정치인으로서 올바른 의제 설정을 했다고 저는 봅니다. 한데 문제는 이 양반이 이걸 이 자신의 트레이드마크 대표 상품으로 너무 선전 혹은 뽐뿌질을 하다 보니까 화곡 주민들에게 뭐 희망을 넘어서 지나친 기대 혹은 근거 없는, 근거 없다기보다는 근거가 약한 기대감 혹은 행복회로, 요걸 좀 돌리게 한 면이 있어요. 그건 일종의 뭐라고 할까? 부작용이라고나 할까? 그렇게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강서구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 화곡동에 대해서 강조하는 게 이겁니다. 화곡지구 중심 위계의 상향. 그래서 화곡로 일대, 화곡로 일대가 이제 그 화곡역에서 강서구청 사거리 지나서 가양역까지 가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거리를 말하죠. 화곡로 일대를 강서균형 발전축으로 신설하겠다. 그러니까 계양 테크노밸리, 대장 신도시가 있고 쭉 화곡, 여기 가양 이렇게 가죠. 홍대, 이게 대장 홍대선 라인이잖아요. 이 대장 홍대선 라인을 강서균형 발전축으로 신설하겠다. 눈에 띄는 게 화곡지구 중심을 지역 중심으로 위계를 상향하겠다. 이공사공 서울도시기본계획을 보면 그 도시 위계 체계가 도심이 맨 상위에 있고 그 밑에 광역 중심, 그 밑에 지역 중심, 맨 마지막이 지구 중심이에요. 그래서 이 서부 쪽을 보면 영등포 여의도는 도심이에요. 서울 삼 대 도심 가운데 하나죠. 마곡하고 가산대림은 광역 중심이에요. 용산도 광역 중심이죠. 광역 중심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밑에 목동이나 사당 이수는 지역 중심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화곡은 지구 중심인 거죠. 근데 요걸 요렇게 바꾸겠다. 화곡을 목동이나 사당 이수와 같은 등급의 지역 중심으로 위계를 상향하겠다. 근데 이건 뭐 강서구의 구상이지만 이거야말로 서울시장이 오케이 해줘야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화곡동 발전의 의지를 강력하게 표현했습니다. 강서구 구상에 따른다면 당연히 화곡역이 중심이 되겠죠. 자, 화곡역에 지금 오 호선이 지나갑니다. 이 그림에는 안 나오지만, 그 다음에 원종 홍대선, 옛날 그림이라서 원종 홍대선이라고 표현이 돼 있네. 대장 홍대선이 지나고 요게 청라까지 연장될 계획이 있죠. 그 다음에 이 호선 신정지선이 또 연장하는 방안이 양천구하고 강서구가 지금 구상 단계를 이미 지났지 실질적인 작업에 들어갔죠. 이 호선 신정지선 연장이 제대로 된다면 이 까치산에서 화곡까지 연장됩니다. 그러면 화곡역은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거죠. 아, 동영상이 좀 길어지지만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 이 호선 신정지선의 연장 관련해서 양천구 안을 보면 이 까치산에서 화곡역 중간에서 옆으로 딱 새가지고 신월 사거리로 가는 걸로 돼 있어요. 양천구 안에 따르면. 근데 그건 제가 봤을 때 어, 실현될 수 없는 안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전에 이제 동영상에서 설명드렸었는데 이 대장 홍대선의 맨 시작, 맨 처음 시작은요, 이천십 년인가 이천십일 년에 강서구가 이 호선 신정지선이 현재 까치산역까지만 오잖아요. 요걸 화곡 거쳐서 가양까지 연장하려고 하는 계획을 세웠었고, 그걸 당시 박원순 시장이 오케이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이 호선 신정지선의 연장이 까치산에서 화곡 가양까지 처음에는 이거였는데 이게 자꾸 늘어나가지고 홍대 입구까지 연장됐고, 내친 김에 이게 원종, 부천, 원종동까지 연장됐다가 대장 신도시 발표되면서 대장까지 연장됐고, 요게 또 인천시 요구로 청라까지 연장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화곡역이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 화곡역 부근이 이제 중심이 되겠죠. 이공사공 강서도시기본계획 문서에는 고도 제한 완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현재 오십칠 점 팔육 미터까지 제한되어 있죠. 십오 층까지만 지을 수 있어요. 요걸 이제 강서군의 지역에 따라서 어디는 해발 구십 미터 이하 약 이십오 층까지 짓게 해주고, 어디는 해발 백십구 미터 이하 약 삼십구 층까지 짓게 해주겠다. 이게 강서구 구상인데 그 해당 지역 기준이 나와 있어요. 중심지는 마곡 광역중심, 공항, 강서, 화곡이 나와 있습니다. 화곡. 제가 볼 때는 화곡역 부근이 될 것 같아요. 등촌 까치산 지구 중심, 용도지역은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준공업지역, 한강변 택지개발지구, 기타 대규모 사업지역 공공성 확보시.
뭐 이걸 보더라도 저는 이제 화곡역 일대가 강서구 계획에 따르면 번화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강서구 문서에서 눈여겨봐야 될 게 화곡로 지하차도 검토, 우회도로 조성 검토, 바로 이겁니다. 이 가양대교 건너서 가양역 지나서 이제 현재 강서구청 지나서 이 화곡역까지 이 길이, 이 대로가 한 삼 킬로미터가량 되는데 출퇴근 시간에 엄청 밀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쭉 가면 부천으로 통한단 말이에요. 부천으로 오고 가는 차량이 이 화곡로를 이용하기 때문에 특히 출퇴근 시간에 엄청 밀려요. 상습 교통 체증 지역이죠. 이 가양대교 건너가려는 차량 때문에. 그래서 이 지하화는 제가 볼 때 올바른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돈이겠죠, 돈. 제가 알기로 기존 도로를 지하화하는데 일 킬로미터당 공사비가 천억 정도 들거든요. 삼 킬로미터면 한 삼천억 드는데 이 작은 돈은 아니죠. 이거 서울시로부터 오케이 사인을 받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우회도로 조성 검토, 이게 이제 가로공원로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가로공원로도 너비가 한 삼십 미터가량 될 거예요. 가로공원로 자체는 제 기억으로는 그다지 밀리지 않아요. 근데 이 가로공원로하고 요렇게 가서 이제 등촌로까지, 여기는 지금 도로가 없어요. 여기는 다 주택가라고. 그러니까 이제 주택 일부를 밀어내고 우회도로를 만들겠다 이거죠. 요렇게 또 요렇게. 근데 아 이것도 이제 예산이 문제겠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길이가 한 구백 미터 되는데 제가 얼추 위성사진으로 보니까 너비 삼십 미터짜리 도로를 만들려면 여기 주택이 뭐 빌라들 다 합치면 건물이 한 삼백 채는 있는 것 같아요. 삼백 채. 이 삼백 채에 달하는 빌라, 뭐 근린생활시설 요거 밀어내려면 보상비용만 한 천억 원 들 것 같은데, 그 보상비용만. 그 다음에 여기 봉제산 지나려면 터널 뚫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여기 빌라들 밀어내려면 보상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토지 보상, 건물 보상에다가 터널 뚫고 하려면 이것도 몇천억 들 것 같은데, 결국 이제 예산이 문제겠죠. 그러면 이거 서울시가 오케이 해줘야 되는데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원도심 상업지역 활성화, 뭐 일자리 연계 소호형 주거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 소호형 주거 클러스터는 일자리와 공공임대주택이 복합된 개념으로 창업지원주택과 지역 전략 산업지원주택으로 구분되며 일자리 허브센터, 인큐베이팅 센터 등과 함께 연계 조성하여 창업자 및 지역 전략 산업 종사자를 지원한다.
소호형 주거 클러스터의 조성을 통해 청년층의 일자리 창출 및 주거 문제 해결을 기대할 수 있으며 소호형 주거 클러스터 조성 지역에서는 거주 인구의 증가로 도시 활력의 증가를 기대할 수 있음. 내용이 어렵죠? 쉽게 말하면 제가 볼 때 이런 내용이에요. 마곡지구는 지금 뭐 거대 업무단지죠. 그 저녁에 술집에 가보면요, 고객들이 거의 이십, 삼십 대예요. 사십 대 이상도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마곡지구는 지금 젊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 됐어요. 그들이 거주하는 곳이 됐어요. 그들이 이용하는 곳이 됐다. 근데 화곡동은 강서구청 그 뒤쪽으로 가면 먹자골목이 있거든요. 옛날에는 거기가 전국 백 대 상권 가운데 하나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번화했던 곳인데 요즘도 뭐 저녁에 보면 사람들 많긴 하지만 이, 삼 년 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사람이 줄었어요. 즉 화곡동은 이제 빌라촌 다가구촌이기 때문에 뭐랄까 이제 노년층이 주로 살고 그들이 활동하는 지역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자리 연계 소호형 주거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 이 뜻은 젊은 층 인구를 유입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다. 저는 그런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뭐 소호형 주거 클러스터 중점 검토존, 여기가 강서구청 자리잖아요. 강서구청이 마곡지구로 옮기잖아요. 얼마 전에 공사 착공 했잖아요. 그러면 이 강서구청 이 건물 이 자리가 남게 되잖아요. 여기를 이제 소호형 주거 클러스터 중점 검토 존으로 뭐 만들겠다. 그래서 기존 시가지 내 상업지역 지구단위 계획 관리, 이거 화곡역 일대, 그 다음에 까치산역 일대, 여기가 상업지역이네. 이거 국회대로 쪽이잖아요. 그 다음에 강서구청 일대, 여기가 상업지역이네. 여기를 좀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구 신시가지 시너지 효과를 기대. 기존 상업지역, 그러니까 화곡동의 기존 상업지역하고 마곡지구까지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니까 이건 직선거리로 쟀을 때 이 킬로미터죠. 그 다음에 마곡지구 외곽까지, 마곡지구 이쪽 발산역 쪽 외곽에서 쟀을 때 이 킬로미터고 실제로는 마곡지구 중심 이, 이쪽까지 보면 한 삼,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지, 좀 더 떨어져 있죠. 아무튼 이렇게 구 신시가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한다. 그 다음에 토지구획 정리사업 시행 주거지 정비사업 활성화, 화곡동, 무장산동, 등촌동, 염창동 일대의 지역은 토지구획 정리사업을 통해 형성된 저층 주거지로 기반시설이 부족해 저층 주거지역에 대한 열악한 주거환경 개선 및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기초생활권 계획의 수립이 필요하다. 이미 시행한 곳은 화곡 일 동, 화곡 이, 사, 팔 동이고 향후 기초생활권 계획 수립 필요지역은 화곡 삼 동, 발산 일 동 일대다.
그러면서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지역 지정에 선제적 검토가 필요함. 이게 아마 모아타운 같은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 그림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공주도 소규모 정비사업 계획안, 이제 바로 이런 내용도 나오고요. 사실 화곡동 주민 입장에서 가장 관심 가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정비사업. 화곡동 주민들이 제일 원하는 게 바로 이거잖아요. 이거. 근데 이 강서구 문서만 봐가지고는 아, 제가 좀 정확히 가늠하기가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방금 강서구 문서를 살펴봤는데 어떤가요? 확 와닿나요? 화곡을 지구 중심에서 지역 중심으로 올리겠다, 상향시키겠다. 그 다음에 뭐 화곡로를 지하화하겠다. 가로공원로와 이어지는 우회도로를 신설하겠다. 이게 확 와닿냐고요. 계획은 좋고 구상은 좋은데 이건 전적으로 서울시 손에 달려 있어요. 서울시장이 오케이 해줘야 돼요. 그리고 사실 이 정도면 어, 중앙정부에서도 오케이 해줘야 돼요. 강서구 자체 역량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닙니다, 이건. 결국 제가 이제 그 이공사공 강서구 도시기본계획을 보면서 든 느낌은 앞에서 말했듯이 유휴부지가 없다는 거, 이게 가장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곡처럼 완전히 빈 땅이면, 논밭이면 그냥 불도저로 밀고 화끈하게 개발할 수 있어요. 근데 화곡동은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유휴부지가 없으니까 결국 남은 건 뭐예요? 현재 화곡동의 빌라촌, 다가구촌, 이걸 산뜻하게 재개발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화곡동에는 지금. 근데 둔촌주공 사태에서 봤듯이 이 재건축 재개발이라고 하는 게 정말 지난해요. 수많은 갈등 요소가 있고, 그래서 김태우 구청장이 화곡이 마곡된다라고 구호를 내세웠지만 막상 실제로 추진하다 보니까 이게 아직 가시적 성과는 그렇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물론 이 양반 뭐 구청장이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바로 뭐 성과를 기대할 수 없는 면도 있지만, 결국 어 제가 볼 때는 화곡이 마곡된다. 여기에 핵심은 화곡동 빌라촌 다가구촌을 어떻게 재개발할 수, 할 것이냐, 할 수 있는가, 그 가능성이에요. 근데 이, 이게 이제 조선일보 땅집고 기사예요. 지난해 모아타운 돈 된다. 빌라 투자의 성지로 떠오른 화곡동.
자, 이러죠. 근데 이건 중앙일보 기사. 한 사람이 오백칠십억 해먹었다. 전세 사기 화곡동 몰린 까닭. 이건 이천이십일 년 기사이긴 하지만 화곡동 하면 지금 어때요? 지금 이미지가 극과 극이에요. 그러니까 화곡동은요, 사실은 빌라 투자의 성지로 전국구급이에요. 이 화곡동 빌라 투자의 열풍의 시작은요, 이천오 년부터 시작된 거예요. 노무현 정부 때, 당시 이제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이었고, 그때 화곡 뉴타운 된다고 거의 뭐 기정사실화 돼가지고 전국에서 화곡동 빌라 투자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안 됐죠. 제 사회 후배 하나도 화곡동 빌라 샀다가 최소 일억 넘게 손해보고 나중에 팔았어요. 화곡동 빌라 이천오 년 무렵에 투자 들어갔다가 물린 사람 굉장히 많아요. 요즘 전세 사기하면 맨날 화곡동 얘기가 나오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화곡동에 워낙 빌라가 많아요. 한때 서울시 빌라 거래량의 사십 퍼센트가 강서구에서 일어났어요. 강서구에 뭐 방화동, 공항동에도 빌라가 있지만 화곡동에 워낙 빌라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화곡동에 이 전세 사기를 쳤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처음부터 전세 사기를 치려고, 그러니까 보증금을 떼먹으려고 그랬을까? 여러분 오해해서 듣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전세 사기꾼을 절대 옹호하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볼 때는요, 왜 화곡동에서 이 전세 사기 얘기가 많냐면, 일단 빌라 촌이에요. 빌라가 너무 많아요. 그 탓도 있지만 또 하나는 화곡동이 이천오 년부터 뭐 뉴타운 된다, 뭐 재건축 된다, 재개발 된다, 이게 전국구로 소문이 나가지고 전국에서 굉장히 많이 투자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곡동에서 뭐 몇백 채 빌라를 샀다, 그러니까 뭐 백 채를 샀다, 아니면 뭐 오백 채를 샀다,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전세 사기를 치려고 그렇게 빌라를 매수하지 않았을 수 있어요. 왜? 예를 들어서 화곡동에서 빌라를 백 채를 갖다가 샀다고 합시다. 근데 화곡동은 옛날부터 뭐 이거 재건축된다, 재개발된다, 이천오 년에 뉴타운 된다, 이 소문이 이십 년 넘게 항상 나는 곳이에요. 그 부동산 유튜버들 보세요. 화곡동 빌라 투자 권합니다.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화곡동에서 빌라 백 채를 샀다. 이 사람은 빌라 백 채를 샀는데 이렇게 화곡동이 투자성이 있는 곳이라면 일억만 올라봐. 그럼 백억 벌잖아요. 아니 오천만 원만 올라봐. 그럼 뭐 오십억 벌잖아. 아니 천만 원만 올라봐. 그래도 십억 벌잖아요. 근데 화곡동 빌라는 갭이 별로 차이가 안 나거든. 잘하면 이리저리 좀 하면 무자본 투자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세보다 빌라 시세보다 전세값을 더 높게 받고도 받으면서 무자본 투자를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갭 차이 나봐야 얼마 나지도 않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전세 사기를 쳤다는 사람들의 애초 의도는 화곡동 빌라의 상승을 기대하고 샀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부동산 침체기로 들어서니까 화곡동 빌라 값도 떨어져 버리고 부동산 침체기로 들어가면 더욱더 빌라 거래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결과적으로 물리게 된 거죠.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전세 사기범이 됐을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그런 사람이 애초부터 보증금을 떼먹으려고 전세 사기를 구상했던 자들보다는 처음에는 투자 목적으로 화곡동 빌라를 무자본 갭 투자를 했는데 집값이 떨어지는 바람에 부동산 경기 침체로 들어가는 바람에 의도치 않게 전세 사기꾼으로 전락한 사람들이 저는 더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게 제가 전세 사기꾼을 옹호하려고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시스템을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튼 이 기사에서 화곡동의 극과 극 양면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화곡동이 이런 동네예요. 이 땅 직구 기사를 한번 읽어볼게요. 모아타운 돈 된다. 빌라 투자의 성지로 떠오른 화곡동. 화곡동 일대는 오세훈 서울시장 일기 재임 시절이던 이천칠 년 뉴타운 개발 공약이 나오면서 기대감이 컸지만 결국 구역 지정이 무산되면서 별다른 관심을 받지 못했다. 특히 이천십 년 이후 뉴타운 해제구역 곳곳에 신축 빌라가 우후죽순 들어서면서 재개발 구역 지정에 필요한 노후도 충족이 어려워진 곳이 많아졌다. 하지만 지난해 십일월, 이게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사니까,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 되겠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서울시가 화곡 일동 일대를 소규모 주택정비관리지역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하면서 분위기가 급반전했다. 뭐 그래서 이곳은 지하철 오 호선 까치산역에서 서쪽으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 역세권이다. 네 곳에서 모아타운 사업이 끝나면 약 삼천 가구 규모 새 아파트가 들어선다. 그러니까 바로 이런 거, 이런 소문 언론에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화곡동 빌라에 그렇게 투자가 많이 들어갔던 거예요.
전국에서 뭐 돈이 몰렸다니까요. 지방에 사는 사람도 화곡동 빌라 많이 샀어요. 화곡동은요, 아무튼 이 정비사업 관련해서 막 그 곳곳에 플래카드 걸려있고 항상 문이 나는 곳이에요. 어디 뭐 한다더라, 어디 뭐 한다더라. 이십 년째 이러고 있어요, 화곡동이. 제가 한번 이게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이게 정확하다고 장담할 수 없어요. 제가 화곡동 주민이 아니기 때문에 지나가면서 본 거, 그다음 언론기사 검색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화곡 육동은 지난해 시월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됐어요. 화곡 이동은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어요. 이건 확실해요. 언론에 나왔기 때문에. 이게 화곡 이동 여기가 그 국회대로 그 지하 공사하잖아요. 그 북쪽 지역 접한 곳이에요. 화곡 삼동은 역세권 재개발을 추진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화곡 일동은 조선일보의 모아타운 대상지 후보 지역으로 언급돼 있어요. 조선일보 기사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됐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화곡 본동은 일 구역이 도심 복합사업을 추진했는데 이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모아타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북카페에 올라온 거예요. 화곡본동 주민센터 일대 화곡본동 일 구역 모아타운 동의서 접수 개시. 오월 오일 육일 큰별공원에서 동의서 접수 받습니다. 그러면서 화곡본동 일 구역은 그간 추진해온 삼공팔공 플러스 도심 공공복합사업에 탈락함에 따라 기존 구역을 두 개의 지역으로 나누어 모아타운으로 변경하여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동의서를 제출해 주세요. 아마 전국에서 화곡동 주민들만큼 동의서를 열심히 걷는 데가 없을 거예요, 아마. 제가 전국을 다 돌아다녀 보진 않았기 때문에 장담할 수 없지만 정말 화곡동은 갈 때마다 항상 어디에 뭐 동의서가 씁니다. 플래카드가 걸려 있던지 포스터가 붙어 있던지 쪽지가 붙어 있던지 그래요. 화곡동 거의 전부가 다 그래요. 그 정도로 화곡동 주민들의 열의가 높아요. 주민들의 열의는 높지만 막상 진행은 더딘 거예요. 이게 지금 화곡동의 한계, 한계는 아니고 난제라고나 할까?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동영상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공사공 강서도시기본계획에 마곡지구가 팍팍 부는데 화곡도 커야겠다. 그러면서 뭐 대장신도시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와 연계해서 강서균형 발전축을 신설하고, 그 다음에 화곡로를 지하화하고 가로공원로와 연결되는 우회도로를 검토해서 조성하겠다. 이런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화곡을 지구 중심에서 목동이나 봉천과 같은 지역 중심으로 상향시키겠다. 이게 강서구 계획인데 이건 강서구 자체의 힘으로 어찌 해볼 수 없는 거예요. 이건 서울시장이 오케이 해줘야 되는 거고, 화곡동에는 유휴부지가 없잖아요. 그럼 결국 남아있는 건 뭐다? 빌라촌, 다가구촌의 재개발이에요. 정비사업밖에 없다고 지금. 근데 그 정비사업을 벌인다는 게 정말로 그 과정이 지난하고 만만치 않아요. 결국 오늘 동영상에서 제가 이제 화곡동에 대해서 참 이렇게 밝은 전망을 제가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이건 순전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 제가 그 옛날에 그런 동영상도 올린 적이 있잖아요. 부동산 초보라면 재건축 재개발 쳐다보지도 말라고. 그 정도로 어려워요. 화곡이 마곡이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너무나 많다. 그게 오늘 동영상의 결론이 되겠습니다.